네, 안녕하세요. 로이 피아노입니다. 오늘 찬송가 이백팔십구 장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한번 코드로치는 찬송가 해보겠습니다. 우리 리듬은 쿵, 쿵, 따, 으따, 쿵, 따, 으따. 네, 우리 사랑의 인사 아시죠? 쿵, 따, 으따, 쿵, 따, 으따. 이거를 양손으로 하면 쿵, 따, 으따. 으는 쉼표예요. 쿵, 따, 으따, 쿵. 네, G에 add two 갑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네, A 마이너의 seven 들어와 B 마이너 seven 계신 후, 여기도 B 마이너 seven G예요. 변하여 새 사람 되고 C add two 빠, 으, 빠, 빰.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네, 이렇게 해볼까요? 네, 여기 보겠습니다. 네, 삼음, seven, 여기 무슨 음일까요? 이는 파도, 솔, 레, 레 샵 네 개 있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구, 구의 샵. 네, 샵. 네, 요 삼음에서 반음, 반음 차이에요. 다시요. 내가 늘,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 A 마이너, A 베이스 C샵, 빰, 빰, 빰. 한 박자씩. D, C, D, 둘, 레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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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다시요. 주, 주 예수 내 맘에 거기, 아, 주 예수, 주 예수 A 마이너부터 해볼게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그 다음에 예수 내 맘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 G에 add two 똑같고요. 내 맘에 요거는 B에 seven이죠. 얘는 삼음. 얘는 뭘까 보겠습니다. B는 조표가 어떻게 돼요? 파, 도, 솔, 레, 라. 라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지금 이거 찾을 거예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에 플랫, 플랫 thirteen이라고 해요. thirteen, 플랫 thirteen, 삼음, 칠음. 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D 마이너, G, C. 네, 여기는 보겠습니다. 원래 D 마이너 코드가 나오는 음이 아니잖아요, 이 노래. 네, C를 가기 위해서 예수 내 C죠. C를 가기 위해서 이, 오 집어넣은 거예요. 이, 오, 일. C 앞에서 이, 오, 일 집어넣은 거예요. 예수 내 맘에 오심 한 박자 한 박자 지 투 음이에요. C major 예수 내 맘에 오 C major major A 마이너에 칠, 구까지. 네, 이거는 B 마이너 B 마이너 칠에 십삼, 십삼이에요. 십삼 이렇게 하면 B 플랫 칠에 십삼 A 마이너 칠 D. 물밀 듯 내 맘에 드 기쁨이 넘침은. 네, 보겠습니다. 얘도 이 칠이죠. 얘는 나인의 플랫이에요. 나인 플랫. 이렇게 보면 G 샵 diminish예요. 이렇게 다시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하고 한번 느림표니까 한번 더 올라와도 돼요. 미레 G 샵 diminish, 미레 G 샵 diminish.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쿵 쿵따윽 쿵 양손. 네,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One, two, three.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다다딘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네, 감사합니다.